풀코스 남성 부문에서는 마라톤 선생님으로 일하는 정석근 씨가
정석근.
정석근.
정석근 선수가 1위를
우승을
차지했고.
안녕하십니까. 우리나라로 마라톤 정석근입니다. 제가 지금 경찰특공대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 중에 지금 아마 이상근 부상인 것 같아요. 저한테 3년 전에 남평 선수도 이상근 부상이 와가지고 못 뛰겠습니다. 운동을 못하겠다 하는데 일단 오라 해가지고 제가 2분 만에 뛸 수 있게 만들었고, 3주 전에 저한테 아프다고 하신 우리 그 영상 하시는 나르는 키위 슈퍼인드맨 그분도 이런 증상이라 가지고 제가 바로 치료를 해서 훈련을 할 수 있게 만들었고, 우리 저 젊은 분 중에 또 아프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진짜 거짓말 같지만 바로 뛸 수 있게끔 만들어졌습니다. 제가 이분의 기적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상근이 뭐냐면은 여기 보면 이게 대둔근입니다. 대둔근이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부위입니다. 근육 중에서 이 대둔근 안에 작은 요만한 근육이 바로 이상근입니다. 그러니까 이상하게 아프네, 아 이상하게 운동도 못하겠네, 정말 아프네. 그게 바로 이상근인데, 이상근이 어떻게 생기냐면은, 자, 금과 은과 동과 쇠와 뭐 여러 가지 금속, 알루미늄과 이런 쇠가 있잖아요. 그러면 열 전도를 주면은 가장 빠른 것이 금과 동이겠죠. 나머지는 느리겠죠. 그죠? 자, 열전도 순수가 쭉 있어요. 그것처럼 우리 근육이 턴을 많이 하는 축구 선수라든가 그 외에 근육이 쓰임이 달라지다 보면은 근육 길이가 하나는 길어지고 하나는 짧아져요. 우리 손가락 길이도 틀리듯이. 그때 나타나는 현상이 이상근이고, 이게 어떻게 보면 이 하체에 내전근도 아프고 여기 엉치 쪽도 아프고, 그리고 또 나아가서는 고관절이 안 좋다. 결국은 대부분 보면은 바로 이상근이에요. 자, 이상근을 제가 2분 만에 치료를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힘을 빼세요. 아파요.
아프죠? 많이 아플 거예요. 지금 치료는 다 했거든요. 제가 마사지 좀 해드리는 거예요. 자, 10초만 세세요. 자, 일어나 보세요. 움직여 보세요. 아픈 부위가 어떤지. 괜찮은 것 같죠? 그죠? 다 나은 거예요. 자, 이렇듯이 이상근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병원 가서 뭐 한 달, 두 달 한의원 가고 병원 가도 안 낫습니다. 이상근 아프면은 정확하게 포인트가 어디가 이상이 있는지를 찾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일반 사람들은 못 찾습니다. 제가 운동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 부상류들을 상당히 많이 치료를 해봤습니다. 그렇다고 해가지고 전문의보다 잘한다는 소리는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웬만한 거는 제가 다 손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속도를 올려서 뛰어보고 아프면 아프다고 이야기하세요. 아마 아픈 게 아마 사라졌을 거예요, 통증이. 속도를 더 올려보세요. 아픈 게 없죠? 그렇죠? 완전히 나은 겁니다.
쭉 한번 올려보세요. 됐습니다. 한번 뛰어보세요. 네, 좋아요. 꼭 경턱 합격하시기 바랍니다. 의사들도 못하는 걸 제가 해요.